손태진, 진원에게 경고, 이제 눈물을 준비할 때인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유명 음악 예능 킹 오브 킹스에서는 음악 스타이자 두 남매인 손태진과 진원이 인생 최대의 도전에 직면하는 기억에 남는 대결이 펼쳐졌다. 이는 단순한 음악적 경쟁이 아니라 감정과 갈등이 가득한 전투로 형제애와 경쟁이 맞물려 풍성하고 심오한 그림을 만들어낸다. 이 기사에서는 개인적인 감정부터 무대 위의 긴장감까지 이 전쟁의 중요한 측면을 살펴볼 것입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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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중의 왕 무대, 드라마틱한 미 인대회. 킹 오브 킹스는 최고의 음악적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치열하고 드라마틱한 경쟁으로 가요계의 아이콘이 됐다. 올해 시즌에는 손태진과 진원의 등장이 방송의 열기를 더했다. 실력 있고 뛰어난 가수로 알려진 두 사람은 음악적 실력뿐만 아니라 남다른 형제애로 주목을 받아왔다. 이 무대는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재능을 뽐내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가장 깊고 개인적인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장이기도 하다. 손태진과 진원이 무대에 섰을 때 동작 하나하나, 음 하나하나가 테크닉을 반영할 뿐만 아니라 내면의 감정과 갈등을 드러낸다. 이는 시청자들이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긴장감 넘치고 드라마틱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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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사랑은 시험을 받습니다. 손태진과 진원은 남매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대회에 참가하면서 상상할 수 없는 도전에 직면하게 된다. 이들 사이의 긴장감은 무대 위의 경쟁뿐 아니라 깊은 감정적, 심리적 갈등에서도 비롯된다. 이것은 형제애가 시험의 끝까지 밀려나는 전쟁입니다. 손태진이 진원에게 승리를 위해 눈물을 닦을 준비가 됐다고 경고한 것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두 사람 모두가 안고 있는 부담감과 기대의 표시이기도 했다. 이 대결은 단순한 음악적 경쟁이 아닌 행동 하나하나, 말 한마디가 경쟁의 결과를 바꿀 수 있는 심리전이기도 하다. 손태진과 진원은 개인적인 명예뿐 아니라 대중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눈에 비춰지는 자기 확인을 위해 싸우고 있다. 그들의 관계는 형제애와 충성심을 바탕으로 구축되었지만 이제 무대에서는 이러한 요소가 치열한 경쟁으로 테스트됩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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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적인 순간. 킹 오브 킹스 무대는 예측할 수 없는 극적인 순간을 목격했다. 형제애와 의리를 바탕으로 쌓아온 손태진과 진원의 관계는 이제 치열한 경쟁의 시험대에 올랐다. 이러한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은 시청자들에게 긴장감을 조성할 뿐만 아니라 개개인의 내면적 투쟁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매 공연마다 두 형제의 긴장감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불안감과 결단력, 승리에 대한 열망까지 감정이 뚜렷하게 표현됐다. 승부욕과 의지가 강한 손태진은 도발적인 경고를 서슴지 않아 진원을 큰 부담으로 만들었다. 이는 음악적 테크닉의 경쟁일 뿐만 아니라 매 순간 상황이 바뀔 수 있는 심오한 심리전이기도 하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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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자매의 관계는 대회를 통해 시험대에 오른다. 손태진과 진원의 인연은 수년에 걸쳐 쌓아온 것으로 두 사람이 함께 무대에 서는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하지만 왕중의 왕 경쟁은 형제애가 치열한 경쟁에 직면하면서 특별한 도전을 불러왔다. 이로 인해 모든 감정과 갈등이 명확하게 표현되는 긴장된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진원이 자신감과 결단력을 보여준 반면 손태진은 경고와 도전을 서슴지 않으며 승리하겠다는 각오를 드러냈다. 형제애와 충성심을 바탕으로 구축된 그들의 관계는 이제 경쟁으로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개개인의 내면의 고군분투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극적인 상황을 만들어내며 시청자들이 무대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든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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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감 증가. 손태진과 진원이 왕중의 왕 무대에 오를 때 두 형제의 긴장감은 기술적인 경쟁뿐만 아니라 깊은 감정적 갈등에서도 비롯된다. 이 전쟁은 음악 경연일 뿐만 아니라 감정과 충성심이 걸린 심리적 투쟁이기도 하다. 이러한 긴장감은 모든 행동, 모든 말에 의미가 있는 무대 위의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대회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손태진과 진원은 대중뿐만 아니라 그들 자신으로부터도 압박을 받고 있다. 불안감, 결단력, 승리에 대한 열망 등의 감정이 각 공연을 통해 명확하게 표현되었습니다. 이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긴장감과 갈등을 느낄 수 있는 드라마틱한 순간을 만들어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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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과 전략 및 기법. 대회의 압박감과 스트레스에 대처하기 위해 손태진과 진원 모두 특별한 경기 전략과 기술을 준비했다. 경험과 음악적 재능을 겸비한 손태진은 변화를 만들기 위해 세련된 연주 기법을 사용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다. 한편 진원은 인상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해 자신감과 결단력을 집중해 대회를 준비했다. 손태진과 진원의 대결은 음악적 테크닉뿐만 아니라 감정 표현 능력과 압박감을 조절하는 능력의 문제이기도 하다. 두 사람이 펼치는 전략과 테크닉은 무대 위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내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화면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다.
이러한 치열한 경쟁은 두 사람의 차이를 부각시키는 동시에 내면의 감정과 갈등을 반영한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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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쟁정신과 형제. 킹 오브 킹스 무대에서 펼쳐지는 손태진과 진원의 대결은 단순한 음악적 경쟁이 아닌 경쟁심과 형제의 대결이기도 하다. 치열한 경쟁은 형제의 관계를 시험하는 동시에 드라마와 깊은 감동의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손태진과 진원 모두 최선을 다해 자신의 능력을 뽐내려고 노력하는 모습에서 매 공연마다 승부욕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하지만 형제애는 항상 존재하지만 경쟁에 도전합니다. 그들 사이의 감정과 갈등은 개인적인 투쟁과 감정의 풍부한 그림을 만들어 경쟁을 특별하고 기억에 남게 만들었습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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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정적인 순간에 대한 기대. 예상대로 킹 오브 킹즈 무대에서 펼쳐지는 손태진과 진원의 활약은 음악적 경쟁은 물론 감정 싸움까지 펼칠 예정이다. 드라마틱한 순간과 정서적 갈등이 강렬한 연기를 만들어내며 경쟁과 형제애가 명확하고 강력하게 표현됩니다. 손태진과 진원은 그들 자신과 상대 모두로부터 큰 압박을 받게 될 것이다. 시청자들에게 가장 진솔한 감정을 전달하면서도 치열한 경쟁과 형제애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는 방법을 찾아야 할 것이다. 이는 상황에 관계없이 형제 간의 애정과 존경심이 여전히 존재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할 기회입니다. 샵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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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론. 역사적인 순간. 올해 킹 오브 킹스 무대에서 펼쳐지는 손태진과 진원의 대결은 중요한 음악적 사건일 뿐만 아니라 형제애에 있어서 역사적인 순간이기도 하다. 이들이 표현하는 감정과 긴장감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예정이다. 이는 음악 경연이지만 개인적인 관계의 어려움과 복잡성도 반영합니다. 손태진과 진원은 라이벌 관계와 형제애를 강렬하고 감동적으로 그려내며 잊을 수 없는 활약을 펼칠 예정이다. 이는 상황에 관계없이 사랑과 충성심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할 기회입니다. 눈물과 긴장이 이 싸움의 필수적인 부분이 될 감정적이고 극적인 공연을 준비하세요.